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해 볼까 하다가 네이버 증권 보니까 검색어 순위 상위에 KT&G가 랭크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KT&G 왜 그렇게 모든 분들이 관심이 많은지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. 뭐 당연히 지금 연말이니까 이 배당을 많이 주는 이 배당주들이 이제 관심을 보일 때가 됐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 어, 작년 딱 일 년 전에 구만 오천 원 하던 게 지금 뭐, 뭐 육만 삼천 원까지 빠졌다가 지금 팔만 오천 원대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오늘 종가는 팔만 육천백 원, 시가총액은 지금 십일 점 팔 조입니다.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KT&G가 이제 코리아, 그 다음에 tobacco, 담배죠. 그 다음 ginseng, 이거의 이제 약자죠. 물론 뭐 회사에서는 코리아 뭐 Tomorrow and Global, 그러니까 담배를 이렇게 담배나 인삼을 지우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, 뭐 대, 모든 사람이 다 이거 tobacco고 이건 ginseng, 인삼이다라는 걸 알고 있죠. 그래서 지금, 어, KT&G에서 그 인삼은 밑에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. 백 퍼센트. 그래서 이 정관장 만드는 데죠. 그래서, 어, KT&G의 그 연결 매출이 총 오조인데 이 인삼공사가 차지하는 게 일 점 사조 원입니다. 그리고 밑에 자회사에 보니까 영진약품이 있더라고요. 저는 처음 알았는데 오십이 퍼센트. 그래서 연결해서 가져오는 연결 종속회사입니다. 여기는 매출이 한 이천이백억 되고 한 순이익이 오십억 되는 데인데, 그래서 제가 여기 뭐 병 주고 약 주냐, 이게 뭐 담배 팔면은 뭐 담배가 건강에 해롭다는 건 다 아시잖아요. 그러면서 또 약, 제약회사를 가지고 있다는 게 참 약간 아이러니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뭐 자회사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래서 호기심이 생겨서 영진약품이 과연 어떤 회사인가 봤더니 여기도 이제 상장이 돼 있어서 시총이 일 점 오조예요. 오늘 그러니까 십이월 십일 종가 기준으로요. 매출이 한 이천이백억하고 순이익이 오십억인데 순이익, 작년 순이익 오십억을 가지고 계산 밸류에이션 해보면 피이알가 삼백 배 거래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이거 뭔가 보면은 그야말로 제약회사입니다. 이런 순환기계, 내분비계, 항생제, 뭐 피부, 호흡기, 소화기, 정신신경계 다 하고 건강식품도 팔고 화장품도 팔고, 에, 그야말로 종합제약회사인데요. 이 회사를 하여간 KT&G가 보유하고 있습니다. 오십이 퍼센트를요.
그래서 KT&G의 그 연결 재무제표를 한번 볼게요. 연결 손익계산서인데요. 모 증권사에서 이제 가져온 겁니다. 그래서 작년에는 한 오조 매출했고 올해는 한 오 점 삼 조, 내년에는 한 오 점 사 조 매출할 거다. 그래서 올해 오 점 삼 조 원 매출 중에 한 이 점 칠 조 원이 담배 매출이고, 그 다음에 인삼 매출이 한 일 점 삼 조 된단 말이죠. 그리고 부동산 매출이 있는데 이거는 이 회사가 아주 오래됐기 때문에 옛날에 보유한 부동산들이 있어서 그 부동산 개발을 통한 매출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기타 매출에는 아마 뭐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영진약품 같은 게 여기 들어오겠죠. 그래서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올해 한 일 점 오 조 정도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영업이익 마진이 되게 높습니다. 역시 담배 회사니까요. 이십팔 퍼센트, 거의 삼십 퍼센트 되는 거죠. 그 특히 담배의 그 영업이익 마진은 오피엠이라는 건 Operating Profit Margin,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입니다. 오피엠, 오피엠이 뭔가 뭐 괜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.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한 삼십팔 퍼센트나 돼요. 그리고 인삼이 십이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올해 이제 지배주주 순이익, 당기 순이익이 한 일 점 일 조가 될 거고 내년에는 한 일 점 일칠 조가 될 거다. 이제 요즘은 다 이제 주식이 평가받는 게 내년도 예상 순이익으로 평가를 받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이 십일 점 팔 조니까 어, 내년에 일 점 이 조 순이익을 낸다고 보면은 지금 한 퍼 열 배 거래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KT&G의 그 우리나라 한국 시장 담배 시장 점유율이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? 이게 보니까 뭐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뭐 칠, 팔십, 칠십 퍼센트 좀 넘었는데 이게 쭉 이제 외국 담배로 갔다가 최근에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는 쭉 상승세로 타고 있어요. 그래서 한 육십사 퍼센트, 오 퍼센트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KT&G가 이제 수출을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지금 KT&G 총 매출이 한 오조 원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그 중에 어, 인삼이 일 점 사 조 원 정도 되니까 그, 그 중에서 이제 그 해외 수출, 담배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뭐 내년도에는 구천억까지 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증권사들이요.
그래서 증권사들 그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보니까 다들 좋게 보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뭐 나쁜 얘기하는 증권사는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증권사들 의견을 좀 추려 보면은 올해 배당은 주당 사천육백억 원, 사천육백 원 이상 예상된답니다. 그래서 현재 그 팔만 육천백 원으로 계산하면 배당 수익률이 한 오 점 삼 퍼센트 나오네요. 그리고 올해 그 코로나 때문에 면세점 매출이 거의 안 됐잖아요. 근데 내년도에 이게 회복되면은 더 실적이 올라갈 수 있다. 이렇게 다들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이제 국내외 시장 점유율이 확대되고 있다. 그리고 중동으로 많이 팔고 있답니다, 담배를. 그리고 미국과 인도네시아에서도 물량이 확대가 된다. 이렇게 전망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러시아, 일본, 우크라이나 이 세 개 나라의 전자담배 수출 계약을 최근에 체결을 했는데 유리하게 체결한 것으로 다들 파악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인삼공사 얘기를 해보면은 내년도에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올해 대비해서 삼 점 이 퍼센트, 육 점 육 퍼센트 증가할 거다. 증가는 올해 면세 매출이 부진하잖아요. 우리 저기 해외 출장이나 해외 여행 갈 때 정관장 많이 사가잖아요. 그게 잘 안 됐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기저효과가 있어서 내년도에는 좀 면세점 매출이 좀 늘어날 거다. 올해에 비해서 말이죠. 그다음 온라인 홈쇼핑 채널이 강화될 거고, 그다음에 뭐 이제 건강에 관심들이 많아졌잖아요. 특히 면역력. 그래서 건강기능식품 수요가 증가할 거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최근에 나온 증권사 세 군데 목표 주가를 보면은 십이만 원, 여기는 십일만 원 제시하고 있고요. 십이만 사천 원. 이게 다 세 개가 딱 최근에 나온 따끈따끈한 애널 리포트 보고서입니다. 증권사 컨센서스는요, 목표 주가가 십일만 원이에요. 그래서 현재 주가가 팔만 육천백 원이니까 아직도 upside가 많이 있네요. 그래서 목표 시가총액은 현재 십일 점 팔 조인데 한 십오 조까지 간다는 거예요. 그리고 내년도 순이익이 일 점 일오 조로 이제 컨센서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, 이러면은 이제 내년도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가 한 팔천오백 원 됩니다. 거기에 PER을 이제 열세 배를 적용해서 주당 십일만 원이 컨센서스인 겁니다. 예, 오늘은 KT&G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예, 저기 유익하게 보시, 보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